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저희가 조언이란 이유로 실제로는 많은 조언들을 하는데 이런 얘기가 있어요. 조언을 하신 분들의 속성이 있는데 어떤 분이면은 긍정적인 사람은 한계가 없다는 얘기를 합니다. 근데 부정적인 사람은 한계 없다. 어떤 액션을 안 했고 실행을 안 하고 어떤 부분에서 많이 보고 공부하기 때문에 실제로는 액션을 안 한다. 근데 조언을 하죠. 근데 어떤 부분에서 말씀드리고 싶어요. 실제로 유튜브나 SNS 혹은 뭐 쇼핑몰이라는 게 제한값이 없거든요. 그 제한값이 없어서 이 제한값을 큰 나무가 자라기 위해서는 뿌리가 깊어야 되고 그 뿌리가 잔뿌리일 수 있고 굵은 뿌리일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상품도 잘 나가는 상품이 좋을 거고 유튜브 영상 혹은 SNS도 킬러 컨텐츠가 좋을 거예요. 그렇지만은 잔가지도 무시 못한다. 큰 나무가 있기에는 많은 양이 우선은 필요하다. 잦은 나무, 잦은 뿌리도 포함해서요. 그런 부분을 간과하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맹목적으로 어떤 얘기가 100% 맞다고도 볼 수 없습니다. 무조건 매일 양을 많이 한다고 유튜브 영상이 잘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킬러 컨텐츠의 영상을 예를 들어서 1년에 하나씩 올린다고 해도 잘 나가는 게 아니에요. 그거를 믹스해서 합리적으로 선택할 수 있어야 되겠죠. 긍정적인 사람은 한계가 없습니다. 뿌리 내리는데요. 부정적인 사람은 한계 없다는 게 중요해요. 액션.